자, 도전! 첫 번째 도전! 도전! 30번. 30번 문제 들어주세요. 해운대구에 위치한 장산의 높이는 702, 600, 2번! <laughs> 뚝배기 깨져요. 여자친구 뚝배기 깨져요. 어? 싸우겠다. 아프리카 라이베리아의 대통령으로 당선된 유명 축구선수는 4번. <laughs> 자, 정답을 가르쳐주시면 안 돼요, 형님. 아시겠죠? 아, 그래요? 아, 안 듣는구나, 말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누나, 좋아요. 우리 누님. 60번. 누님 너무 호탕하셔서 진짜, 아, 너무 고마워요, 진짜. 누님, 다음 보기 중 작가와 작품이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뭘까요? 4번! 아니야! 돈 형이 39번 문제 주세요. 자, 동백섬은 원래 육지와 떨어진 섬이었습니다. 하지만 땡땡땡 영향으로 퇴적작용을 하여 육지와 연결되었다. 땡땡땡에 들어갈 말은. 자, 이거 내려놓으시고, 형님. 내려놓. 4번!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 형이 때려, 형이 때려야 돼. 형이 때려야 된다고. <laughs> 자, 감사합니다. 끝. 두 번째 도전 끝. 끝. 감사합니다, 형님. 아, 누나. 아, 누님들 감사해요, 누나. 아.